상어를 뺏어주면 생각하자.
둥클로단 무조건 찾아서 복수한다.
근데 쉽게 찾을 수 있을까?
분명 녀석들 아지트가 어딘가 있을 거야.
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데 다이아나 캐야겠다.
그런데 뽀뽀, 내가 지난번에 설명했는데 그 다이아를 룰렛에서 뽑을 수 있다고.
그래? 그럼 한번 뽑아야지.
그 지금 저 상어 중에서 가장 작은 상어다.
포포 잘 나왔어? 나오긴 했는데 등급이 매우 희귀랄까?
상관없어. 흉상어는 매우 희귀 상어 중에서 가장 높거든.
그렇구나.
그럼 됐어.
캉! 드디어 사완. 뭐야, 롱크 어디갔어?
롱키야, 왜 그래?
아니, 롱크 없어졌어.
뭐?
롱크의 위치를 알려줘.
알겠어. 분석했는데 롱크 너는 산에 있어.
큰일입니다. 아무리 찾아도 롱크 안 보입니다. 그러게 어떡하지?
야, 저거 말에 둥클이라 적혀있는데?
그렇다는 건 여긴 둥클로단 아지트야.
들어가자.
아우, 여긴 어디지?
너희가 왜 여기에? 역시 둥클레다. 너희들 아지트가.
과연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?